현미가 무엇이 다는지잘 아시죠? 바라미는 현미의 프리미엄 품입니다첫 번째로 풍부한 영양. 현미를 싹을 틔우면 바라미는 뇌혈류 개선을 도와주는 가바 함량이 증가와 면역력을 높여주는 아라비옥시다 항산화 작용을 하는 감마오리자놀 같은 기능성 영양이 풍부합니다. 두 번째는 간편한 취사입니다. 그리고 소화가 잘되는 밥입니다. 바라미는 취사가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현미는 보통 6시간 가량 불려서 밥을 해야 되고 밥을 해도 거친 식감으로 소화가 불편할 수 있는 반면 바라미는 싹을 틔우는 발아 과정 동안에서 피팅산이 제거되고 불리지 않고 밥을 해도 소화가 잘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장이 건강해진다는 밥입니다 바라이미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이 건강해지고 장내 미생물이 좋아하는 음식 그게 바로 바람입니다 그래서 장미미성분이 활성화 됐을 때 유익균들의 출현과 함께 몸의 균형과 밸런스가 맞춰지고 면역력을 강하게 만들어 주기 때문에 장에 좋아집니다 20년 동안 100%유기농 현미만을 가지고 바람을 만들고 있는 미실한 바람이를 드시고 장 건강과 면역력 그리고 뇌 건강에 도움이 될수 있도록 권장합니다